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좋은차TV에서는 가성비 좋은 금액으로 가격을 명시하고 폭리마진 없이 투명하고 정직하게 판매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제네시스 G90인데요. G90 중에서도 가장 특별하고 좋다고 정평에 나 있는 3.3 터보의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지만 프레스티지급의 옵션처럼 뒷좌석 컴포트 시트와 듀얼 모니터까지 추가로 장착하신 차량이고요. 거기에 전자 서스펜션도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어서 더욱더 승차감까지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신차 가격도 1억 원이 넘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 정말 특별한 가격으로 2천만 원 후반으로 준비했으니까 빨리 만나보셔야 가져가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차량 2019년 8월에 등록한 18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기준에 있는 교환 부위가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 꼼꼼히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3.3의 터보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보이지 않는 엔진룸까지 깨끗이 관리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기준에 있는 교환 부위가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본닛 깨끗하고요. 광택 작업이나 유리막 코팅 모두 다 해놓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full LED 라이트 장착되어 있고요. 네, 거기에 이렇게 제네시스 마크와 함께 전방 카메라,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장착되어 있고 차량 번호는 1659-5724번, 차량 번호 5724번 메모해 두셨다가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르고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멋지고 웅장한 차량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거기에 이 차량은 전자 서스펜션까지 기본 장착되어 있는 정말 옵션도 좋고 승차감 좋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휠복원 서비스 모두 다 끝내놓은 차량이고요. 타이어도 앞 타이어 65에서 70% 정도 있고요. 뒤 타이어는 90%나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타이어 교환 없이 그냥 편안하게 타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고스트 도어 모두 다 장착되어 있는 차량 준비했습니다. 뒤쪽도 보시면 정말 웅장하면서 고급스러운 제네시스 G90 차량 만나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3.3 터보의 전자식 사륜 장착되어 있어서 눈과 비에도 굉장히 탁월합니다. 전동 트렁크 마련되어 있고요. 트렁크 속 안에도 깨끗한 차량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도 한번 또 보여드릴 텐데요. 네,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입니다. 네, 정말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100% 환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 친필로 서명해드리니까 편안하게 방문해 주셔도 좋고요. 아니면 탁송 받으셔도 출고 정비할 때 엔진오일과 항균 필터까지 모두 다 교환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이 차량은 정말 특가 차량으로서 이 차량 한 대에만 해당이 되기 때문에 빨리 선점하셔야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쪽 한번 들어가 보실 텐데요. 안쪽에도 이렇게 보시면 옵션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듀얼 모니터 추가되어 있어서 더욱더 편안하게 뒤에서도 지루하지 않게 차량 탑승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뒤쪽에도 뒷좌석 컴포트 시트까지 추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등받이는 물론이고 시트까지 모두 다 전동으로 조절이 되면서 rest 기능까지 있고요. 위에 쪽에는 DIS와 함께 또 위에 쪽에 보시면 양쪽에 열선 시트는 기본이고요. 통풍 시트까지 모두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과 풀 오토 히터, 거기에 뒷좌석 전동 커튼 있고 2열의 송풍구와 함께 이쪽에도 B열의 송풍구도 있고요. 시트 자체가 정말 깨끗합니다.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문 쪽으로 보시면 이중접합 차음유리 장착돼 있고 방음에도 뛰어나면서 안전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 밑에 쪽에도 전동 커튼이 마련되어 있고요. ambient light와 팔걸이까지 깨끗하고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장착되어 있습니다. 안쪽 한번 들어가서 제가 탑승하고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탑승해봤습니다. 이렇게 머리 쪽도 많이 남고요. 거기에 무릎 legroom도 굉장히 넓게 편안하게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5인승의 시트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정말 넓게 온 가족 모두 다, 그리고 친척 친지분들이나 부모님들을 모실 때도 진짜 편안하고 안전하게 탑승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거기에 이 차량은 뒷좌석에 전동 시트까지 있습니다. 이렇게 버튼 조작 한 번만으로 앞쪽으로 쭉 나가면서 한 10에서 15cm 정도 앞쪽으로 편안하게 탑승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진짜 편안한 차량이니까 빨리 만나보시기 바라고요. 이 차량이 2천만 원 후반대라면 진짜 거저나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네, 빨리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앞쪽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앞쪽도 이중접합 차음유리 장착되어 있고요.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팔걸이도 깨끗하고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과 함께 ambient light도 있습니다.
위에 쪽에는 대시보드 깨끗하고요. 그리고 ambient light 선명합니다. 거기에 시트 상태 무지무지 깨끗하고 이렇게 전동 시트와 함께 가니쉬도 깨끗한 차량이네요. 거기에 유리막 코팅 품질 보증서와 함께 스마트키 2개까지 모두 다 고객님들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운전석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운전석 쪽 넘어왔습니다. 운전석도 보시면 스마트 메모리 시트가 있네요. 운전하시는 운전자분의 체형에 맞게 더욱더 편안하면서 바른 자세로 운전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과 팔걸이까지 깨끗하고요. 안쪽에는 후측방 경고나 차선 이탈, 네, 보험료 최대 7%까지 자동 할인 혜택 가능하고요. 주유구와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도 있습니다. 핸들 조향 장치나 paddle shift 있고요. 핸들에도 보시면 블루투스 기능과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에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도 있습니다. 시트 보시면 시트까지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22가지의 허리와 요추, 척추까지 조절이 가능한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쪽 들어가 보겠습니다. 스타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위에 쪽에는 HUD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봐도 안전하고 편안하게 주행 가능합니다. 그리고 밑에 쪽 보시면 이렇게 네, 18만 1877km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킬로수는 다소 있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진짜 40만, 50만, 60만까지도 그냥 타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엔진 미션 상태입니다. 그리고 side view 카메라까지 장착되어 있는 안전한 차량이고요. 가성비 정말 좋은 차량 준비한 거니까 빨리 만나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12.3인치 대화면 내비에 지금은 분할되어 있는데 이렇게 하시면 크게 하나로도 보실 수 있고요. 후방 카메라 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까지 선명히 나오고 있습니다. 핸들을 돌리셨을 때도 핸들 조사각 모두 다 나타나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네, 그래서 안전하게 주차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밑에 쪽 보시면 밑에 쪽에는 아날로그 시계 정말 멋있고요. 그리고 dual full auto 에어컨과 dual full auto 히터, 거기에 이렇게 보시면 공기청정 모드까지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전자식 기어봉과 주차 모드, 주차 센서와 오토 홀드 기능하고 엔진 스탑 기능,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까지 있는데요. 엔진 스탑 기능은 차량의 시동과 공조장치까지 핸드폰 어플로 모두 다 조절이 가능하니까 편안하게 만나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드라이브 모드도 4가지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네, 컴포트, 스포츠, 에코, 커스텀 이렇게 4가지나 마련되어 있으니까 더욱더 편리하게 고객님들 기호에 맞게 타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하고 DIS가 마련되어 있어서 내비를 터치뿐만 아니라 DIS로도 편안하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하고 양쪽에 열선 시트와 열선 핸들 그리고 통풍 시트까지 있고요. 뒷좌석 커튼 버튼까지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뒷좌석 커튼이나 양쪽 커튼도 앞쪽에서도 조절이 가능하고 뒤에 쪽에서도 모두 다 조절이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멋지게 잘 장착되어 있고 옵션 좋은 차량 준비했습니다. 위에 쪽에는 하이패스 룸미러인데요. 이 하이패스 룸미러 옆쪽으로 카드를 끼우고요. 블루링크와 SOS 기능까지 가능합니다. 차량의 시동과 공조장치까지 핸드폰 어플로 편안하게 원격 조정 다 되니까 언제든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이 차량 2천만 원 후반대로 준비를 했습니다. 옵션 정말 좋은 1억 원이 넘는 차량이고요. 교환 부위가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에 있는 차량입니다. 네, 빨리 만나보셔야 이 차량 가져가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이 차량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하면서도 멋진 차량 한번 만나보시고요. 진짜 진짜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 타보시면 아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역시 제가 직접 매입 잡은 차량으로서 성능 점검을 비롯한 정비와 함께 세차와 실내 클리닝, 거기에 광택 작업과 유리막 코팅까지 모두 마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휠 복원까지 모두 완료한 차량입니다. 저희 가족이 직접 탄다는 마음으로 성심성의껏 준비했으니까 빨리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3.3의 터보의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9년 8월에 등록한 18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기준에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추가 옵션도 프레스티지급과 비슷하게 정말 좋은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전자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추가 옵션으로 뒷좌석 컴포트 시트와 듀얼 모니터까지 모두 다 추가한 차량으로 신차가도 1억 원이 넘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 가격도 2,990만 원으로 특별 할인가로 준비했으니까 빨리 만나보시기 바라고요. 검정색 외관에 실내도 검정색으로 관리는 관리, 고급스러우면 고급스러움, 전부 다 잡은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르고 자세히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행복하고 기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주차장 안에서도 너무너무 더운데요. 밖에서는 더 더우실 것 같습니다. 네, 조금만 힘내시고요.
내일 또 찾아뵐 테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